안녕하세요. 키하입니다. 지난번에 이 공육이사 주식 자동감시 주문에서 한번 매수된 종목을 다시 추가 매수했을 때 요 리프레시 버튼을 통해서 매입 단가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를 알았는데요. 단가를 조정하는 과정이 번거롭고 한 번 더 감시 버튼을 켜줘야 돼가지고 좀 불편한 게 사실이었거든요. 어차피 추가 매수를 하면 내 잔고창에 이미 단가도 변해 있는데 그거를 여기 조절해 주는 게 뭐 그렇게 어렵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찾아봤죠. 아니, 그런 창이 있는 거예요. 키하. 여기 보면 공오일이 주식 호가 스탑 로스라는 창인데요. 저도 처음 봤거든요. <laughs> 맨날 쓰는 것만 쓰니까. 이걸 보면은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되게 재밌어요. 얘가. 보면 여기 호가창 자체는 여기 똑같잖아요. 이 색깔이 회색인 점을 주의해 보세요. 여기 매수를 할 때 보면 감시 조건을 설정해야지만 주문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은 매수가 안 돼요. 호가 주문창처럼 생겼지만 이 주문 수량 자체가 여기 지금 보면 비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이 클릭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비활성화되어 있고 이 조건들을, 이 스탑 로스 조건을 설정해야지만 주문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매도도 그런데 이 매도 회색이잖아요. 보면 매도를 누르면 감시에 의한 매도 주문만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이 창 자체는 그냥 내가 사고팔고를 자유롭게 한다기보다는 스탑 로스를 이용해서 매수 매도를 하기 위한 창이고 그거에 최적화되어 있는 창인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거랑 약간 달라요. 키하. 설정하는 방법은 간단하거든요. 여기 조건 설정 박스를 이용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기입을 하셔도 되고요. 저장도 가능하죠. 그렇게 해도 되고, 특이한 건 틱으로밖에 안 돼요. 보여드리게 짧게 한번 해볼게요. 이익은 열 틱 올라갔을 때 하는데 매도를 어떻게 하냐? 네 칸 아래로. 이게 약간 호가 밑으로 던진다는 얘기고, 보조는 다섯 틱 위로 갔을 때 네 칸 밑으로 던질 거고, 손실도 다섯 칸 밑으로 갔을 때 네 칸 던질 거고, 이런 식으로 숫자를 먼저 입력을 하신 다음에 사용할 기능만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주문 수량이 이 보이세요? 가능한 거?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백 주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 공오일이 창을 쓸 준비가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하기 전에 여기 이제 설정창에서 이렇게 하면 지금은 제가 매수를 안 했기 때문에 아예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백 주를 한번 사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보이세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사자마자 여기 손실, 그 다음에 이제 이익 실현 이런 게 다 찍히잖아요. 한번 볼게요. 매도 한번 눌러볼까요? 안 돼. 안 돼요. 다른 화면을 이용하래요. 그러니까 얘는 진짜 스탑 로스에 의해서만 팔 수 있는 거예요. 대신 이걸 땡길 수는 있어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땡기면 이렇게 내려와요. 키하.
여기 보면 제가 이 손절가가 지금 삼오일오잖아요. 제가 이거 좀 더 사보면 이 손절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좀 더 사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한 칸 위로 올라간 거 삼오이공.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면 삼오팔오죠? 한 칸 올라갔죠? 더 사볼게요.
매수
여기 보세요. 여기 한 칸 더 올라갔죠? 백 주를 한번 사볼게요. 백 주를 여기 주문 수량 백 됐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사지고 난 다음에 이거 보이세요? 다 사지고 나니까 여기 손절 잡혔죠? 여기 보면 삼천사백칠십 원. 좀 내려와 주면 제가 물 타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 여기에다가 지금 삼천사백칠십 원인데 백 주를 더 샀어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그리고 백 주를 더 사볼게요. 이거 보이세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려간 거? 삼천사백육십오 원에 지금 내려갔잖아요. 손절가가. 그러니까 이게 내 매수 매도 물량에 따라서 손절가를 다 바꿔주는 거예요. 익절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감시 수량도 여기 보이시죠? 삼백 주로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내가 물타기, 불타기를 자유자재로 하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 가드를 쳐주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밑에서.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유용할 것 같고, 이게 그리고 요걸 잡고 이렇게 옮길 수도 있어요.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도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장 중에 자기가 보고 옮기면 되는데, 사실 이 창이 너무 조그맣고 호가창이 좀 빨리 움직이는 경우에는 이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막 하기가 되게 힘들긴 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매도 알아서 다 해주죠. 이런 식의 메커니즘입니다. 키하. 분할 매수한 거를 반영해서 손절 익절을 단가를 재조정해주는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손실이나 이익 범위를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그리고 생각해보면 퍼센트 단위로 스탑 로스를 쓰고 싶으시면 삼천 원대면은 뭐 한 틱이 몇 프로니까 틱이 몇 개 정도 돼야 이, 삼 퍼센트겠다. 이거를 미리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그게 손에 익으면 탁탁탁 해가지고, 아까 보면 조건 설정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 여러 가지로 감시 조건을 저장을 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 가격대별로 감시 조건 저장해가지고 어, 삼천 원이네? 어, 삼천 원짜리 조건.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은 이것도 그런 용도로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모든 창들이 다 처음에 세팅이 어렵지 전략적으로 해두고 버릇만 잘 들이면은 이게 내 상황에 맞게 뒤에서 가드 쳐주는 사람이 한 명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손절 손실을 틱이 아니라 퍼센트로 해놓으면은 더 많이 이용할 것 같은데 왜 안 될까 이렇게 아쉽고 궁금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찾아봤죠. 영웅문 사 게시판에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스탑 로스가 아니라 호가창 안에서 내 눈에 보이는 용도로 스탑 로스를 하는 기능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네요. 키하.
영웅문의 모든 창들은 다 어떤 특정 상황에서 사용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요 창은 요럴 때 사용하고 요 창은 요럴 때 사용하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퍼센트 단위가 되면 좋겠어요. 일단 걸어놓고 만약에 내 눈에 안 보여도 이게 주가가 올라가면 거기 보일 거잖아요. 내려가면 보일 거고. 어, 그러면 더 많은 분들이 이 공오일이의 매력에 빠질 것 같은데, 공오일이 창은 정말 자신의 매매를 전략적으로 기계적으로 계산하거나 물타기 불타기를 자유자재로 하시는 분들이 리스크 관리 용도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창이 됐던 간에 트레이딩의 최종 지령은 우리 생각이 우리 손가락이 내린다는 거. 그리고 처음 사용하는 창을 테스트하실 때는 꼭 소액으로 혹은 모의 투자로 해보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이번 시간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유용한 기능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안녕!